버섯 탐정.
원래 고양이 이렇게 똥을 좀 많이 싸나요? 요즘 저만 고양이 화장실 치우고 있는 것 같아요. 냄새 나는데.
버섯도리,
어?
자기 전에 초코송이 화장실 좀 치워줘.
어, 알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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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냄새. 많이도 싼데. 누구랑 똑같아. 누구일까요? 어, 많이 쌌네. 아, 냄새. 어, 오줌 덩어리. 어, 맛동산 엄청 커. 송이랑 초코는 건강해서 그런지 변을 하루에 몇 번씩이나 봐요. 곧 여름인데 여름에는 다른 사람이 해줬으면 좋겠다.
응, 네가.
아, 왜 또 나만 해?
또 왜? 양치하고 빨리 자.
참, 빨리 자자, 빨리 치과하고 자자.
어.
아, 엄마 왜 양치 안 하냐?
그러니까.
맨날 우리만 맨날 이러고 안 돼. 아, 진짜 짜증나. 아우, 진짜.
야, 다 튀어.
아, 어떻게 하냐? 오늘 아빠랑 자자.
응.
채원이 나중에 옮겨줄게.
음.
아, 좀 저리 가. 아빠 좀 너무 비좁아.
저리가
아, 나도 엄청 좁아.
아니, 아빠 떨어질 것 같아.
아파.
왜?
근데
어.
근데?
까먹었어.
아, 진짜 치사해.
이 치사하게 혼자 먹냐?
아니.
혼자 까먹었대. 와, 이 치사.
아, 치사, 치사.
아니.
버섯도리 오늘 뭐 했어?
오늘?
어.
어, 오늘은, 오늘은 제로니모 보고, 어, 올림픽의 시작을 찾아서 고대 그리스로 갔어.
어. 제로님 오늘 뭐? 어. 오. 그래서?
그래서,
까먹었어.
또 까먹었어? 와, 원이 왜 이리 치사해?
아,
계속 혼자 먹어. 원이 니방 가. 어, 기분 나빠서 같이 안 잘래.
아니.
지 혼자 치사하게 맨날 까먹어.
아.
너희들 안 자?
아이, 내가 밑에 자고 있냐. 아, 원이 옮겨야지. 아, 원이, 원이, 원이. 아이고, 니방 가 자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는 아빠랑 자면 좋은 게 자기 전까지 재밌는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요. 엄마는 계속 자라고 하는데. 저는 그렇게 자다가 화장실에 가고 싶어서 화장실에 갔어요. 음, 오줌 마려워. 하, 시원하다. 하. 어, 어. 그냥 큰 방 가서 잘까?
아, 아,
음.
아빠 어디 갔지? 아빠 자리에서 자야지. 제가 큰 방에 갔을 땐 아빠 화장실에 가셨나 봐요. 그래서 저는 아빠 자리에 가서 잠들었어요.
에, 아, 아, 어? 버섯도리가 왜 여기 있지? 버섯도리 방 가야지. 아.
그렇게 아빠는 제 방에 가서 주무셨대요. 그리고 원희는 한 번 잠들면 잘 일어나지 않는데 어제는 웬일인지 밤에 화장실을 갔대요.
아, 빨리 자러 가야지.
아! 아, 이 누구야? 아, 진짜.
변기 시트 올리고 내린 걸 일부러 안 하는 것도 아닌데 한 번씩 혼나요. 물론 저와 아빠만요. 그리고 비명소리와 함께 아침이 시작됐어요.
이게 왜 이래 촉촉해? 으아!
응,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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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누가?
엄마, 오줌 쌌어?
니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봐봐, 나 깨끗하잖아.
응? 그러네.
내가 애도 아니고.
잠깐.
아, 왜? 엄마 갑자기 저를 이상하게 쳐다봤어요. 제가 애도 아니고 오줌 쌀 나이는 지난 것 같은데. 아주 한참 지난 것 같은데. 아, 왜 이상하게 쳐다보는데?
너 옷이 다르다.
응?
너 바지 바뀐 것 같은데?
이거 어젯밤에 화장실에 갔다가 비데 젖은 거야. 아, 이제 나가야지. 아휴. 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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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젖었어. 으. 아, 다 젖었어. 아, 이게 뭐야. 어쩌지. 으.
진짜?
엄마, 바지가.
응. 바지? 아니야, 아니야. 내 아니야.
안돼.
나 아니라고!
엄마의 바지가 젖어 있어서 모두 엄마를 의심했어요. 그때! 전 새로운 용의자를 발견했어요. 아빠, 어제 어디서 잤어?
나? 어제 화장실 갔다가 소변 보고 나왔는데 버섯도리가 내 자리에 자더라고. 그래서 나 네 방에 가서 잤지.
아빠 바지.
뭐 묻은 거야?
바지?
아, 더러워.
아빠 설마.
원이 냄새 맡아봐.
아, 싫어. 더러워.
뭐가 더러워?
내가 맡아볼게.
맡아보긴 뭘 맡아봐. 뭘 끄덕끄덕.
이때 저는 직감적으로 확신했어요. 범인은 바로!
잠깐! 나 아니야. 이거 사실 어젯밤에 화장실에 소변 보러 갔다가 튄 거야, 튄 거야, 바지에.
엥?
아! 아! 아, 아, 갈아입어. 바지를 갈아입으려고 나왔지만 침대에 버섯돌이랑 엄마 자고 있는 걸 보고 불을 켤 수가 없는 거야.
어? 버섯돌이가 왜 여기 있지?
그래서 바지도 못 찾고 그대로 버섯돌이 방에 가서 잠을 잔 거야. 아, 바지 갈아입어. 어디 있는 거야? 아, 아, 불 켤 수도 없고. 버섯돌이랑 엄마 깰 텐데. 시원한데 그냥 자자. 시원하네. 버섯돌이 방 가야지.
더러워.
더러워.
뭐가 더러워? 너희는 오줌 안 튀냐?
안 튀어.
안 튀어.
아, 너희는 안 튀겠다. 근데 원이 바지도 젖었어.
너도 어제 화장실 갔어?
응.
잠깐 확인할 게 있어. 역시 내 생각대로였군. 원인 아닌 것 같아. 손가락 끝을 봐봐. 코피가 묻어있어.
코피? 응?
원인은 어젯밤에 코를 파다가 코피가 나서 잠이 깬 거야. 그리고 화장실에 갔지.
응, 뭐지? 커피인가?
그렇게 잠이 덜 깬 상태로 손을 씻다가 바지가 젖어서 젖은 상태로 그냥 잔 거야.
아, 옷에 다 젖었어. 바지에도 다 젖었어. 아, 정말. 아, 빨리 자러 가야지.
어, 냄새 안 나는데?
에? 그럼 아무리 생각해도 엄마 같은데?
엄마는 진짜 오줌 싸개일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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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뭐라고? 나 아니라고!
응?
뭐야?
냄새!
아, 냄새. 잠깐, 이 냄새는 냄새가 같아. 범인이 누군지 알 것 같아.
나 아니라고. 아, 이놈들.
응, 아니야. 냄새가 같은데 저는 왜 아니라고 했을까요?
냄새가 같다며. 그럼 엄마지. 왜 엄마가 아니란 거야?
아니라고.
잠깐!
뭐야?
어디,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역시 깨끗하군. 응? 범인은 바로 초코야!
어?
엄마, 아침에 초코 화장실 치워줬어?
아니?
화장실이 깨끗한데 초코 밤마다 오줌 싸지 않아?
어, 맞아. 밤마다 오줌 싸지.
응.
초코는 송이랑 다르게 매일 엄마 아빠 침대에서 잠을 자지.
응, 맞아, 맞아.
응. 맞아.
응.
응.
어젯밤에도 평소와 다르지 않게 큰방 침대에서 잠을 자던 초코가 화장실을 가려고 하였지만 문이 닫혀 있었어. 소변이 마렵지만 나갈 수가 없었던 거야. 그리고 요즘 눈곱도 끼는 게 송이만 이뻐해서 스트레스가 많았는지 큰방 침대에서 실수를 한 거야.
초코야, 미안해. 음, 꼭 귀여워. <laughs>
엄마한테서 지 소변 냄새 나니까 엄청 좋아하네. <laughs>
말?
버섯 탐정 여섯 번째 사건 해결! 오늘은 반전이 있을까요?
버섯 탐정.
어우, 냄새. 또 빨아야 돼. 응? 누구야?
누구죠? 오늘도 진짜 범인이 따로 있나요?
매번 나만 이상한 캐릭터 만들고 엄마도 한번 당해봐라. 젓갈 어디 있어? 젓갈에 물을 타면 오줌 냄새랑 비슷할 거야. 아, 젓갈은 이런 데 있지? 이거를 잠들기 전에 여기 안에 넣으면 팍!
이렇게 된 거군요. 오늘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